오늘 성충 분리사육, 개인 사육이라고 하는데 분리사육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네, 일단 성충은 분리사육법은 간단합니다. 이런 톱밥을 까셔도 되고요. 코코피트나 에코를 까셔도 되지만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런 아스펜 밴딩이나 아니면 이런 바크칩을 추천하는데요. 왜 이걸 추천하냐? 톱밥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 습기가 너무 차다 보면 물이 너무 고여서 그런 경우도 있고, 아스펜 밴딩은 말라있고 하다 보니까 냄새가 살짝 있긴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잘 빨아들이고 해서 아스펜 밴딩 추천하고, 그 다음에 톱밥보다 쌉니다. 바크칩도 그 장점이고, 그 다음에 애들이 자꾸 일어나기가 쉬워요. 네, 자꾸 일어나기 쉬워서 이걸 추천한 편인데, 자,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. 이런 게 없다, 톱밥도 나 없고 그 다음에 바크칩도 없고 아스펜 밴딩도 없다 하신 분은 이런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. 통이 있죠? 네, 푸딩컵이 있어요. 푸딩컵에다가 이렇게 물을 5번 정도 뿌려주시고, 이런 휴지로, 그리고 자, 이런 휴지로 한 4조각? 3조각 정도만 바닥에 깔아주시고, 제가 신생충 같은 거에서도 이런 방법을 씁니다. 예, 깔아주시고 이 성충한테 해줄게요. 잠깐만. 자, 얘도 채집한 신생충이어서 이렇게 세팅해놨는데요. 톱사슴벌레입니다. 얘는 톱사슴벌레고 와일드고 신생충이어서 이렇게 해놨는데, 그냥 깔끔하고 그 다음에 애들이랑 쓰는 법도 좋아가지고, 자, 이렇게 넣어주시고 휴지 2칸을 크기마다 다 달라요. 넣어주시고 물 한번 이렇게 칙 뿌려주면 신생충한테는 이렇게 놔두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뒤집어져도 이걸 자꾸 다시 일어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어디 숨어 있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아직 젤리를 안 먹으니까 여기 물을 약간 뿌려줘가지고 물을 어느 정도 섭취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애들이 마를 때까지는 시간을 줄 수 있고, 그다음에 번데기 방도 약간 축축하잖아요. 그런 비슷한 원리를 이용해서 제가 한번 생각해서 만들어 본 건데, 폐사율이 낮고 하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그냥 번데기 방에 넣어서 막 응애 찐득이 그런 거 있을지는 모르겠지만, 저도 가끔 그런 거 있을 때는 애들한테 안 좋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휴지로 하는 게 깔끔하고, 그 다음에 진드기 같은 것도 없고 그런 걱정 없고, 그 다음에 폐사율도 낮다 보니까 이걸 쓰는 방법을 좋다 생각해요. 그 다음에 성충도 다 이렇게 해놔요. 제가 신생충 말고도 신생충 아닌 것도 다 이렇게 세팅해 놓는데, 그냥 애들 이렇게 다 부셔놓는 것 뿐이지 괜찮아요. 예. 그 왕사도 이렇게 다 해놓고, 지금 저거 <laughs> 아스펜 밴딩 없어서 이 방법을 쓰지만 아스펜 밴딩 없어도 딱히 필요 없다 보니까 이 방법도 제가 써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고 해가지고 이 방법 쓰고 있어요. 자, 다시 집으로 가자. 이분아, 다시 집으로 가자. 제가 성충 사육법은 이렇게 성충 사육하고 있고요. 톱밥으로 성충 사육하는 경우는 없고 거의 다 아스펜 밴딩이나 바크칩 아니면 <clears throat> 햄스터 쓸 때 햄스터 같은 거에 써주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써도 괜찮은데 거기 냄새 때문에 잘 안 쓰는 편이어서 주로 저는 이런 걸 씁니다. 바크칩, 아스펜 밴딩, 톱밥, 그리고 휴지. 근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막 아스펜 밴딩이나 톱밥이래. 바크칩이지만 그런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휴지 쓰셔도 괜찮으니까요. 휴지 쓰는 것도 추천합니다. 어디 가서 막 낙엽 그런 거 넣지 마시고 휴지 같은 거 넣어서 오시면 그게 더 좋을 거예요. 네. 막 낙엽 같은 데도 막 애들 기생충 생길 수도 있으니까 낙엽 그런 거보다는 휴지가 애들 발 잘 걸고 하니까요. 휴지로 하는 걸 제가 추천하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빠빠.